네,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주님께 헌신한 사람들이 어떤 복을 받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30절에 나오는데 다시 읽어보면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자, 여기 보면 현세적 복도 받고 또 내세적인 복도 받는다. 둘 다 받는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님께 헌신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데 현세적으로는 어떤 복을 받고 또 내세적으로 어떤 복을 받는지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현세적인 복을 살펴보면요. 드린 것에 따라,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드린 것에 따라 현실적으로 갚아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30절 다시 읽어보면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자, 여기 100배나 받는다고 말씀하는데 무엇에 대한 100배인 것이냐면요. 그 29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자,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보면요. 주님을 위하여 현실적으로 뭔가를 드리거나 버리는 것이 있다면 그 현실적인 것을 이제 드린 것에 따라 주님은 현실적으로 갚아주는데 100배로 갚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경에는 이런 예들이 풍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예를 살펴보면 먼저 대표적인 사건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말씀입니다. 오병이라는 건 떡 5개이고요. 이어는 생선 2마리가 되죠.
자, 작은 걸 드렸습니다. 떡 5개와 생선 2마리를 내 입장에서 버린 거고 주님의 손에 드린 것이죠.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은 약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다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겼다라는 겁니다. 주님께 드렸더니 주님의 손에서 계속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서 끝도 없이 많이 그 떡과 생선이 공급이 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 작은 걸 드렸는데 여기는 100배가 아니라 1000배, 10,000배로 갚아주셨다라는 것이죠. 또 구약 성경에 보면 사르밧 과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르밧 과부 이야기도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3년 6개월 동안에 아주 극심한 가뭄이 계속되는 시절인데 이제 사르밧 과부는 아들 하나 데리고 삽니다. 먹을 게 다 떨어져서 통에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 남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게 떨어지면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는 떡을 만들어서 먼저 자기를 먹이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르밧 과부는 그 생명과도 같은 떡을 만들어서 버린 거죠. 선지자에게 드린 겁니다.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자, 그랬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루가 계속 생겨나고 기름이 계속 생겨나는 신기한 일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주님께 작은 걸 드렸는데 100배뿐만 아니라 1000배, 10,000배로 현실적으로 그대로 갚아주셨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 사회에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고 황수관 박사님 이야기가 거기에 해당되는데요. 연세대학교 교수 시절에 연세대학교 건축헌금 그 모금을 했습니다. 이분이 3억 원을 작정을 했는데 그중 1억 원은 퇴직금을 작정해서 드립니다. 퇴직금 받을 거를 드리고 이제 2억을 열심히 벌어서 그 헌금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그랬더니 CF 광고가 무려 10개 이상이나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10개 이상이면 10억이나 되는, 10억이 넘는 돈이죠.
자, 주님께 1억을 드렸더니 현실적으로 주님은 10배 이상으로 갚아주셨다라는 거고, 그것만이 아니라 전국적인 유명세와 존경을 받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현실적으로 무언가 주님을 위해서 버리거나 주님께 드리면 우리 주님은 100배나 갚아주신다. 물론 숫자적으로 꼭 100배가 아니죠. 더 풍성하게 갚아주시는데 이게 주님이 갚아주시는 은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마음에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계산하는 거를 내려놔야 됩니다. 100배나 주신다고 하니 100배를 받기 위해서 드리는 것은 바른 심령이 아닙니다. 이건 장사꾼 심보라는 거죠. 안 갚아주셔도 순수하게 드릴 줄 아는 마음으로 이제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마음으로 드릴 때 우리 마음은 빈 마음이 됩니다. 욕심의 마음이 아니라 빈 마음이 되는데, 이 빈 마음에 성령님이 임하셔서, 이 성령님이 임하셔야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현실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실적으로 드리면 현실적으로 갚아주시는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주님께 헌신하면 어떻게 갚아주시냐면요. 현실적으로 <coughs> 드린 것을 영적으로도 풍성히 갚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그의 형제들을 들 수 있는데 원래 직업이 어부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베드로와 그의 형제들이 이제 주님께 인생을 헌신합니다. 그랬더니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어부는 어부인데 영적으로 더 풍성한 은혜로 갚아주셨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자, 예수님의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인데요. 같은 경우인데요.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의 친가족을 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을 떠나신 것이죠. 자, 그러면 가족을 하나님께 드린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수많은 영적인 가족들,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그 영적인 가족을 주셨는데 100배만 주셨습니까? 10,000배, 1000만 배, 억만 배로 이렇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날 현실적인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목사님은 평생을 유명 부흥 강사로 다니는 분인데 이분은 가는 곳마다 자기처럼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없고 형통한 사람이 없다라고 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목사님의 아버님이 장로님이셨는데 시골 교회에서 젊은 목사님을 50년 동안 아주 지성으로 섬겼다라는 것이죠. 그 아버님의 드림 때문에, 헌신 때문에 그 가문에 목회자가 많이 나오고 하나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일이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고 또 우리 아버지 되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고요. 아들이 아버지께 무언가 작은 걸 드리면 너무 기뻐하시고 몇 배로 갚아주시는 게 아버지시라는 거죠. 누가복음 6장 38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진실된 마음으로 작은 걸 주님께 드릴 줄 아는 걸 훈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주님께 헌신할 때 어떻게 갚아주실까요? 세 번째는 내세의 영생으로 갚아주신다고 약속합니다. 30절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끝부분에 내세의 영생을 다 받는다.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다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자, 주님께 헌신하면 내세의 영생으로 갚아주신다라는 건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행위 때문에, 헌신의 행위 때문에 갚아준다 이게 아니라 헌신의 믿음 때문에 갚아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헌신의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속에 진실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헌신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헌신을 하는데 믿음이 없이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냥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사람을 본 적도 있고요. 전 재산을 내놓는 사람도 본 적이 있습니다만, 이제 그걸로는, 그 행위로는 영생을 얻는 게 아니다라는 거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헌신을 했고 그 헌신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영생으로 갚아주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믿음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진실된 마음이 꼭 있어야 된다라는 것, 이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사랑의 행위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마음에 사랑이란 걸 넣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비로소 사랑하게 되었다. 사랑의 행위를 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지속적으로 해야 될 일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계속 받아들이는 이 일을 성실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5장 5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여러분 헌신의 행위 풍성하게 하시되 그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을 통해서 계속 받아 누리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헌신할 때 100배나 갚아주는 이 은혜를 우리가 다 맛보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임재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